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두원 관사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그 무역영어 시험 준비하면서 알게 돼서 되게 반갑습니다. 오늘 그래도 첫날인데 뭐 갑자기 막 진도로 나가고 이러면 우리가 또 무역영어에 대한 이제 오만정이 떨어지니까 우리가 간단하게 무역영어 시험이 어떤 뭐 특징이 있는지 뭐 오리엔테이션 겸사겸사 해가지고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하게 수업 시간에서 진도를 이제 뽑아보자고요. 자, 일단 무역영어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과목이 있죠. 영문 해석, 그 다음에 영작문, 그 다음에 무역 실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과목은 아무래도 이제 무역 실무 과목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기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나오는 패턴들이 좀 정해져 있으니까 그쪽에서 이제 기출 문제를 열심히 우리가 공부하면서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이제 보충을 할 텐데, 자, 지금 보면 총 75문제죠. 75문제. 75문제. 자, 90분이니까 지금 뭐 문제 하나당 1분 조금 시간을 더 주는 거죠. 1분보다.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지금 시험 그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 해졌는데, 이제는 우리 그 무역영어 시험이 예전에는 오프라인으로 봤던 시험에서 이제 CBT 방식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computer based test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상공회의소라든지 이러한 장소에 가가지고 컴퓨터로 여러분들께서 시험을 보시는 그런 체제로 바뀐 다음에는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 시간이 덜 타이트하다라고 느끼는 수험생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비하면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좀 생겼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또 몰라요. 또 어떤 회차에 이게 또 복불복처럼 옴팡지게 어려운 그 회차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결론은 똑같은 거예요. 열심히 이제 준비해둬야지 정말 최악의 상황에도 우리가 꽤 괜찮은 결과물들을 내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우리는 합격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뭐 만점 맞아서, 아, 물론 만점 맞으면 기분 째지겠지. 근데 만점 맞는다고 뭐 시험 그 여러분들 신문에 나오지 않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경제적으로 가성비 좋게 평균 60점만 넘기면 되는 거예요. 꽈락 없이. 꽈락 없이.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우리는 최대한 빨리 적게 공부해가지고 얼른 합격하는 게 이게 목표예요. 저도 그렇게 여러분들을 리딩을 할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 시험에 이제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토픽들이 한 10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지금 무역 계약이라든지 무역 결제라든지 그 다음에 운송, 보험, 그 다음에 클레임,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여기 보면 비즈니스 영어, 요쪽에서 이제 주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계약, 결제, 운송, 보험, 클레임, 비즈니스, 영어 이쪽에서 이제 많이 내고, 6번의 서비스라든지 7번의 뭐 기술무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자무역, 무역규범, 그러니까 6, 7, 8, 9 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출제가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6번, 7번, 8번, 9번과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출문제를 통해서 지금 해결하는 게 가성비 좋게 시간 많이 안 들이고 힘 많이 안 들이고 문제를 많이 맞추는 자, 지금 그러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 6번에서부터 7번, 8번, 9번까지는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지금 보면 결국에는 요 계약하고 그 다음에 결제하고 운송하고 보험하고 그 다음에 때로는 뭐 살면서 컴플레인 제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클레임이 이제 컴플레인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고 이 모든 내용을 영어로 이제 바꿔서 출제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1, 2, 3, 4, 5 이 다섯 가지의 내용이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실무적인 차원에서 무역을 좀 이해를 해 본다면 이게 이제 무역 영어에 대한 시험 범위이기도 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셀러하고 바이어하고 무역 계약을 체결을 해야죠. 자, 셀러하고 바이어하고 무역 계약을 체결한다. 자, 눈에 보이는 물품 혹은 상품을 거래할 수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용역이나 서비스를 거래할 수도 있죠. 자, 어쨌거나 사겠다라고 하는 사람하고 팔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계약을 체결한다. 자, 지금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돈 문제부터 먼저 얘기하고 싶어요. 자, 수출자가 지금 물품을 판매합니다. 자, 물품을 판매할 때, 자, 지금 수입자가 먼저 대금을 결제해 줄 수도 있죠. 어쨌거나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자, 사는 사람은 반드시 대금을 결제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대금을 결제하는 방법이 워낙 다양해졌죠. 요즘 저만 해도 현금을 안 갖고 다니지 너무 오래됐어. 그래서 뭐 1,000원짜리, 10,000원짜리도 못 본 지가 너무 오래됐고, 뭐 동전 짤짤이 같은 건 거의 못 봤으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캐시를 들고 결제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가 신용카드가 나왔죠. 근데 신용카드도 갖고 다니기 귀찮아. 이제는 다 삼성페이, 뭐 카카오페이, 그러니까 앱 어플리케이션들을 많이 쓰니까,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도 물건을 사면 대금을 결제해야 된다라는 것은 변하지 않아. 이건 만고불변의 진리예요. 근데 대금을 결제하는 방식이 달라졌다고요. 자, 무역 세상에는 오죽하겠어요? 대금 결제하는 방법이 나중에 신용장, 뭐 추심, 뭐 송금, 뭐 factoring, forfaiting 이런 것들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물건을 팔았으니 돈을 먼저 받았다. 자, 그러면 돈을 받았으니 어떻게 되는 거야? 물건을 보내줘야 되겠죠? 그러면 운송해야 되겠죠? 운송. 그러니까 특히나 국내 운송이 아니라 우리가 다루는 무역거래는 국제거래란 말이에요. 국제거래. 그러니 수출국에서 수입국까지 국가에서 국가를 지금 가로지르는 운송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 얼마나 신경 쓸 게 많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운송도 엄청나게 이제 중요하죠. 수출자가 수입자한테 물건을 전해주기 위해서는. 자, 그런데 이 네 번째 운송하고 보험은 사실상 하나의 스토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먼 거리를 가면 갈수록 위험은 커져요, 작아져요? 당연히 커지죠. 거리가 멀어지면. 자, 근데 국내 운송이 아니라 국제 운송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거리는 엄청나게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위험도 커질 거라고요. 근데 인간은 태생적으로 위험을 떠안고 싶지 않아. 이 위험을 누구한테 떠넘기고 싶어? 보험회사한테. 자, 공짜로 떠넘기면 걔가 받겠어요? 안 받지. 그러니까 우리가 보험료를 보험회사한테 지급하잖아요. 자, 내가 너한테 보험료를 지급하면서 너한테 위험을 떠넘길 터이니 너는 그 위험을 떠안아줘. 그리고 혹시라도 제일 베스트는 수출국에서 수입국까지 물건이 이동하면서 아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게 제일 베스트죠. 자, 근데 혹시라도 사고가 터지면 너 나한테 보험금 지급하는 거다. 이게 보험 계약인 거잖아요. 보험 계약. 자, 그래서 운송하고 보험은 사실 하나의 스토리나 마찬가지예요. 자, 경우에 따라서는 요거 두 개의 순서가 바뀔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바뀐다라고 하는 것은 수출자가 먼저 물품을 수입자한테 보내주고 수입자가 나중에 결제를 해주는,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죠. 얘네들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계약을 체결했다, 돈을 받았다, 물품을 전달했다. 자, 그래서 수입자가 그 물품에 만족했다. 이런 뭐 너무 스토리가 아름답지. 자, 이것보다 더한 해피 스토리가 있을까? 자, 그런데 지금 때로는 우리가 분쟁이라고 하는 게 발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분쟁. 자, 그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무역영어에서 좋아하는 분쟁 해결 방식이 중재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분쟁이 발생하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자, 셀러가 바이어한테 물건을 팔았어. 바이어가 그 물건을 딱 뜯어보고 야, 퀄리티가 왜 이따구야? 품질이 왜 이따구야? 라고 컴플레인 제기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자, 그때 물건을 판 사람이 아, 그러네. 내가 잘못했네. 야, 내가 다음 거래 때 좀 깎아줄게. 혹은 내가 다음 거래 때 조금 하나 두 개 더 얹어서 더 줄게. 그러니까 이러면 금방 해결이 될 수도 있잖아요.
자, 근데 자, 반대편에서 컴플레인 제기했어. 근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니 그 퀄리티 맞아. 너랑 나랑 계약한 그 퀄리티의 물품 맞다니까? 라고 인정을 안 하면 이땐 진짜 뭐 싸워야지. 뭐 방법 있나? 자, 근데 싸울 땐 싸우더라도 우리가 싸움의 지금 룰을 미리 정해두자라고 하는 게 분쟁 해결과 관련된 절차인 거예요. 그런 절차가 없으면 진짜 진흙탕 싸움이 돼가지고 너무 흉해지니까 우리가 싸울 땐 싸우더라도 조금 이 격조 있게 엘레강스 있게 좀 싸우면 안 되겠니? 그러니까 미리 싸움의 방식을 정해두자라는 거고, 그 싸움의 방식 중에 하나가 바로 중재라고 하는 겁니다. 중재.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중재하고 소송하고 비교 많이 합니다. 소송 같은 경우에는 가장 전통적인 분쟁 해결 방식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법원 가서 야, 네가 잘못했는지 내가 잘못했는지 판사한테 물어보자. 이게 소송이란 말이죠. 근데 이 소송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기 때문에 아, 이것 좀 이 소송이라고 하는 전통적인 방식 말고 뭔가 좀 산뜻하고 뭐 새로운 것 좀 없을까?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이. 그래서 찾아낸 방식 중에 하나가 중재라고 하는 거예요. arbitration이라고 해가지고 중재. 그래서 우리나라의 중재 기구 중에 유명한 게 대한상사중재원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검색 한번 해보시면 아, 대한상사중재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쉽게 정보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아름다울 수만은 없다. 때로는 다툴 때도 있다. 자, 그 다투는 방식 중에 하나가 중재라는 것까지. 자, 지금 이 절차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나중에 무역의 현장에 나가시면 이 순서로 업무를 해요. 이게 우리의 업무 순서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 순서대로 우리가 이제 공부를 좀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자, 기본적으로 자, 지금 여기 판매자가 있고요. 여기 구매자가 있죠? 이 양반을 우리가 때로는 셀러라고 부르기도 하죠. 셀러. 혹은 이 양반은 이제 바이어라고 한단 말이에요. 바이어. 혹은 국내 거래에서도 사실 판매자, 구매자, 셀러, 바이어 이런 말 쓸 수 있죠. 근데 무역 거래라고 하면 여기 수출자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수출자. 자, 그다음 반대편에 이제 수입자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수출자를 우리가 영어로 exporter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importer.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께서 따라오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거예요. 아주 일반적인 용어이다 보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consign이라고 하는 동사 아세요? Consign. 이게 동사인데 이게 동사로 지금 send하라고 하는 표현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보내다는 거죠. 보내다. 그럼 보내는 사람을 우리가 뭐뭐 하는 사람, 능동적으로 뭐뭐 하는 사람 R자 붙이고 뭐 ER 붙이고 OR 붙이고 이렇게 하잖아요. 자, 그래서 consignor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sender죠. Sender. 보내는 사람. 그러니까 이쪽 사이드의 사람이 맞죠? 수출자, seller. 자, exporter. 이 사람을 consignor라고 해요. 자, 그럼 반대편에서 지금 이 수입국에 도착한 이 물품을 보낸, 그러니까 수출국에서 보낸 사람이 있으면 수입국에서 이 물품을 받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받는 사람을 우리가 수하인 이렇게 이야기하고 영어로는 자, R자, OR자 능동 표현을 썼으니까 당하는 표현이 있어야 되겠죠. 그게 EE 주로 많이 쓰죠. 그래서 consignee. 자, 그래서 consignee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요. 이 친구를 이제 수하인 혹은 수화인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이쪽은 송하인 혹은 송화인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떨 때는 수출자, seller, exporter, consignor, 송하인, 송화인 뭘로 부를지 몰라요. 아, 근데 뭐라고 부르든지 간에 아, 이쪽 사이드의 이야기를 하고 있네, 이 양반이. 자, 제가 어떨 때는 수입자라고 했다가 importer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바이어라고 했다가 consignee라고 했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아, 그때 여러분들께서 헷갈릴 게 아니라 아, 이쪽 사이드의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그래서 무역은요, 여러분들 눈치 게임인 거예요. 눈치 게임. 어느 쪽 얘기를 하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빨리빨리 따라와 주시면 그러면 우리가 무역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또 이 표현도 있어요. 우리가 ship이라고 하는 표현도 있는데 이거 명사로 쓰면 우리가 배, 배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걸 동사로 쓰잖아요. 그러면 선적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거든요. 선적하다. 선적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운송수단에다가 물건을 싣는 거예요. 물건을 싣는 거. 그러면 운송수단에다가 물건을 싣는 이 행위는 수출국에서 벌어지겠어요? 수입국에서 벌어지겠어요? 수출국에서 벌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선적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shipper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Shipper. 자, 얘를 선적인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까지 반대편에 또 누가 있겠네? 반대편에? 그러면 이거 있겠네? 이런 표현은 근데 없어요. 이런 표현은 없어. 자, 그래서 지금 shipper 혹은 우리나라 말하는 선적인이라고 하는 표현도 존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어휘들 중에서 자, 어느 쪽 지금 당사자를 이야기를 하는지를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오시면 이 무역의 얘기가 굉장히 풍성해지고 재밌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인 소양도 한번 살펴봤고 좀 키워봤고, 자, 우리 무역하고 이쪽 바닥에 시험들이 뭐가 있을까 그 관심 있어 하는 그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기쯤 있는 거죠. 여기 이제 입문 단계, 입문 단계 쪽에. 그래서 우리 무역영어 보시는 분도 많고, 무역협회에서 이제 출제하는 뭐 국무사, 요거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또 외환전문역 2종도 많이 지금 시험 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외환전문역 2종 같은 경우에는 1종이 있고 2종이 있어요. 1종 있고 2종. 근데 무역영어는 우리 1급, 2급, 3급 있잖아요. 그러니까 3급이 2급보다 좋고 2급이 1급보다 좋은 건데 외환전문역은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장르가 다른 거예요. 장르가. 1종하고 2종은 장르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무역금융은 외환전문역 2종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입문 단계보다 조금 더 이제 수월한, 좀 더 수월한, 합격이 수월한 그런 시험들. 이 검수사, 뭐 검량사, 감정사 같은 경우에는 해수부, 해양수산부 쪽에서 이제 주관하고 있는 시험이에요. 그 다음에 요 친구들이 이제 약간 좀 이제 중급, 중급. 이게 이제 입문, 이게 중급. 그래서 유통관리사들도 많이 보시고, 뭐 원산지 관리사라든지, 뭐 보세사라든지, 아니면 물류관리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유통관리사도 지금 우리가 치르는 무역영어 상공회의소에서 그 주관하는 그 국가 자격 시험인 거잖아요. 그래서 유통관리사들도 정말 많이 보시죠. 그래서 유통관리사는 2급에서 이제 시작하셔가지고 2급 딴 다음에 실무적인 경험 좀 연도수를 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1급 도전하시는 분들 꽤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산지 관리사는 뭐 FTA와 관련된 지금 전문 자격증인 거니까요. 요즘 FTA는요, 여러분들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 무역 거래 파트너들하고는 다 FTA가 있어요. 지금 뭐 예를 들면 중국, 그 다음에 뭐 일본, 미국, 그 다음에 유럽, 그 다음에 뭐 동남아시아 국가, 베트남, 뭐 말레이시아, 뭐 인도네시아 이런 동남아, 그 다음에 혹은 인도, 얘네들하고는 FTA가 다 체결돼 있기 때문에 걔네들로부터 수입하던가 걔네들로부터 수출할 때는 이제 FTA를 아주 기본적으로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뭐 무역의 현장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피곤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FTA가 있으면 지금 경제적인 이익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FTA 관련돼 가지고 원산지 관리사라고 하는 시험도 요즘 관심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것보다 이제 조금 더 이제 어렵고 빡센 시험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또 강의하고 있는 뭐 CDCS, 이거는 대금 결제 파트와 관련해 가지고 국제적인 시험이에요. 이건 이제 영국 시험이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CDCS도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현직자분들도 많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고 있는 시험이니까, 이것도 영어로 내니까, 영어로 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CPSM하고 CPIM 같은 경우에 이건 미국 시험인데요. 요 CPSM 같은 경우에는 SCM과 관련해 가지고, 그러니까 Supply Chain Management라고 해서 공급망 관리인 거죠. 자, 그래서 요쪽 시험과 관련해 가지고 그래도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시험 중에 하나이고요. 근데 CPIM 같은 경우에는 물류 쪽에 가까운 시험 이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시간하고 이러한 뭐라고 할까, 용기를 좀 더 투자한다면 뭐 관세사 시험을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저랑 공부하니까 무역영어는 당연히 뭐 따놓은 당상인 거고, 이제 이쪽 바닥에 어떤 시험들이 있는지 한번 쓱 한번 이제 둘러봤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면 이제 몸도 풀리고 머리도 좀 이제 슬슬 이제 돌아가죠. 자, 이제 본 게임은 우리 다음 시간부터 수업 시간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